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선철입니다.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일 인 신조의 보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하이브리드의 우수한 연비와 풍부한 옵션이 탑재되어 있는 그랜저 지엔세븐 하이브리드 캘리그래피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팔만 팔천백 킬로미터로 다소 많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조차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하이테크 패키지 탑재되어 있고요. 제조사 품질 보증 남아 있습니다. 한 분이 소유했고 보험 이력까지 없으니 관리 상태 정말 훌륭한데요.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 외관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습니다. 준대형 세단에 아주 고급스럽게 잘 어울리는 컬러감이고요. 보닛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품화 작업이 완료됐기 때문에 광이 잘 살아있는 모습 고객님들 눈으로 천천히 봐주세요. 아주 번쩍번쩍합니다. 블랙 차량이라 붓터치 흔적이라든지 모래 튀는 흔적, 돌 튀는 흔적이 잘 보이는데요. 이 앞쪽에 고속주행 하시다가 돌 튀는 흔적들이 조금씩 보이고 있어요. 붓터치 흔적이라. 그거는 좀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그 외에는 크게 흠잡을 데는 없습니다. 자, 좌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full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는 헤드라이트고요. auto high beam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환경에 따라서 변화가 되는 아주 좋은 기능까지 탑재한 차량입니다. 데이라이트 역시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보시다시피 크랙이나 스크래치 등은 없는데 미세한 사용감은 느껴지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벌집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웅장한 모습으로 반겨주고 있습니다. 컨디션 아주 좋고요. 자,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탑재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반자율 주행과 긴급 제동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백화 현상이나 크랙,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아주 미세한 사용감만 살짝 보이고는 있습니다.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하단 부위도 관리 상태 좋습니다. 자, 운전석 앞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특별히 없습니다. 자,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캘리그래피 전용휠이죠. 번개 모양이 상당히 고급스럽게 느껴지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이에요. 타이어 tread 어우 좋습니다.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입니다. 운전석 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스크래치, 붓터치 흔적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자, 뒷도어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고지할 사항 없습니다. 자, 썬팅 부분 적당한 농도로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사용감 없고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지엔세븐 팝업식 도어 캐치도 되어 있죠. 주행하실 때는 캐치가 들어가서 아주 깔끔하게 운행이 가능하시고요. 자, 뒷도어 캐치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리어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스크래치, 붓터치 흔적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 유지 중에 있고요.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휠 상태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이에요. 타이어 tread도 좋습니다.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입니다. 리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렬로 곱게 정리된 리어 램프가 차량을 좀 더 고급스럽게 표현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주 웅장한 모습입니다. 썬팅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 lid 부분도 제가 지금 사선으로 보고 있는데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자, 리어 램프, 크랙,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아주 선명하게 점등된 모습이고요. 범퍼 하단 부위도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자, 저희 진단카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대마크 위쪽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오픈 잘 되는 모습입니다. 우리나라 준대형 세단답게 아주 넓은 트렁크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상당히 넓고 깊습니다. 사용감은 신차 수준이에요. 느껴지지 않습니다. 아주 좋은 컨디션 보유한 차량이고요. 언더 트레이에 보시면 수납 공간과 함께 구성품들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길 바라고요.
자, 보조석 리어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하나도 없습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휠 상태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이고요. 타이어 tread도 좋아요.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보조석 뒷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스크래치 붙어치는 적 전혀 없어요. 자, 보조석 도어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어, 블랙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훌륭한 관리 상태예요. 썬팅도 적당한 농도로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자, 팝업식 도어 캐치죠. 이쪽에 붙어치는 적 살짝 보이고 있네요, 고객님들. 자, 보조석 도어 캐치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안전한 차선 변경을 위한 후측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사이드 미러 리피터 관리 상태 아주 우수하고요. 앞쪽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상 하나도 없어요. 어우, 광 정말 잘 살아 있습니다. 자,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휠 상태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이고요. 타이어 tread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입니다. 어, 고객님들 차량 외관 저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이십삼 년에 등록된 차량이잖아요. 그리고 한 분이 소유했고 보험 이력까지 없으니 완벽합니다. 다만 이 보닛 앞쪽에 아주 미세한 붙어진 적이 살짝살짝 보이곤 있는데요. 컨디션은 상당히 좋습니다. 휠 상태 네 개 다 A급, 타이어 tread도 좋습니다. 저는 그럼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이 열에 탑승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우리나라 준대형 세단답게 아주 넓은 실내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어우, legroom 보세요. 헤드룸도 부족함이 없고요. 시트 포지션 각도도 아주 알맞은 각도로 포지셔닝이 되어 있고요. 어, 착좌감 아주 좋은 소파에 앉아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쿠션 너무 잘 살아있네요. 센터 쪽 확인해 볼게요. 높은 등급의 차량인 것만큼 walk-in device 탑재되어 있고요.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좋은 기능 하나 더 있죠. relaxation 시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졸음 쉼터나 휴게소에서 무중력 상태로 편하게 쉴 수 있는 아주 좋은 기능입니다. 활용 잘 하시기 바라고요. 자, 센터 쪽으로는 이 열 탑승객을 위한 송풍구 준비되어 있고요. 신형차답게 C타입의 충전 단자 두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기능 armrest 앞쪽으로는요, 이 구 컵 홀더 마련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이 열에서도 제어가 가능한 오디오 시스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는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어우, 사용감 보세요. 너무 깨끗하게 잘 활용하셨습니다. 어우, 시트 보세요, 고객님들. 투톤 베이지 시트인데요. 어우, 이런 차량 찾기 힘들거든요. 컨디션도 너무 좋습니다. 사용감 일도 없어요. 주름조차 보이지 않는 컨디션입니다. 너무 깨끗해요. 신차 수준입니다. 자, 고객님들 천천히 봐주시고요.
자, 도어 안쪽 확인해 볼게요. 자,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투톤 마감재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자, 이 차량 보시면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까지 탑재된 차량입니다. 자, 하단 부위에 윈도우 버튼, 열선 버튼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하단 부위도 어우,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신차 수준입니다. 자, 저는 그럼 일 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안쪽 모습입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자, 이 차량 frameless 도어죠. 네, 프레임이 없기 때문에 상당히 세련되고 스포티한 감성을 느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어, 투톤으로 된 베이지 시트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기능 탑재되어 있고요. 하단에 윈도우 버튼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했던 도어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좋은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천천히 봐주세요. 자, 운전석 좌측으로는요, 헤드라이트 각도 조절 준비되어 있고요. 전자 파킹 시스템 준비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핸들 안쪽으로는 전동 틸트 기능 마련되어 있고요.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자, 운전석 시트 확인해 볼게요. 투톤 베이지 시트가 어우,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이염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보시다시피 주름도 느껴지지 않는 컨디션입니다. 너무 좋은 컨디션이에요. 자, 시트 하단으로는요, 전동 시트와 요추 받침, 허, 허리를 조여주는 시트백 기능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역시나 relaxation 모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옵션이 꽉 차 있습니다. 너무 좋네요. 자, 저는 그럼 일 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저는 일 열에 탑승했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어우, 고객님들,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시동이 안 걸려 있습니다. 그런데 걸려 있습니다. 너무 정숙하게 시동이 걸린 모습이고요. 하이브리드 차량의 장점이죠. 자, full 엘시디로 이루어진 클러스터가 선명하게 반겨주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클러스터의 현재 주행거리 팔만 팔천백삼십팔 킬로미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다소 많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는 있지만 시세 대비 저렴하게 나온 차량이니까요. 끝까지 영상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차량 장점이 있죠. 안전한 차선 변경을 위한 후측방 모니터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드라이브 모드는요, 핸들 아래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ambient light와 함께 싹 변하는 모습 상당히 고급스럽죠. 고객님들 활용 잘 하시기 바라고요. 여기 핸들에서도 보여집니다. 바뀌는 모습이 어우, 너무 이쁘네요. 자, 핸들 상태 확인해 볼게요. 투톤으로 이루어진 베이지 핸들, 어우, 상당히 고급스럽죠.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자, 핸들 좌측으로는요, 차간거리가 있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과 트립 메뉴 준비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핸즈프리와 오디오 음량 버튼 마련되어 있습니다. 핸들 안쪽으로는 paddle shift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 보시면 column식 기어 노브로 되어 있습니다. 지엔세븐에 처음 적용한 거죠. 활용 잘 하시기 바라고요. 자, 위쪽으로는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 중에 많은 정보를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능이죠. 대시보드 상태 확인해 볼게요. 대시보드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이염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신차 수준이고요. 자, 전면 썬팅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입니다. 어우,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고객님들. 자, 센터 fascia 상단으로는요, 하이패스, 이 앞쪽으로 카드 체결하시면 되겠고요. 자, 하단에 보시면 인포테인먼트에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그 밖에 좋은 기능들 정말 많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폰 프로젝션, 핸드폰 연결하셔서 카카오 앱이나 티맵 사용하셔도 되겠고요. 자, 설정 버튼 들어가시면 또 많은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차량에 들어가시면 안전과 관련된, 편의와 관련된 기능들이 정말 많이 있으니까요. 본인 취향에 맞게끔 활용 잘 하시기 바랍니다. 후방 영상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선명한 화면과 주차 라인, around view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Around view도 삼백육십 도로 회전하면서 차 주위에 장애물이 있는지 없는지 얼마든지 확인이 가능하니까 이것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하단에 보시면 인포테인먼트 단축 버튼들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이고요. 어, 이 차량 보시면 공조 시스템이 전부 다 터치식으로 되어 있어요. 너무 좋죠. 그래서 보시면 터치식으로 이렇게 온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당연히 송풍도 터치식으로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좋은 기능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열선 통풍 시트는 이쪽 버튼 누르셔서 운전석, 보조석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열선 핸들도 여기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밑으로는요, C타입의 충전 단자, C타입의 충전 패드 준비되어 있고요. 살균 기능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고객님들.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 밑으로는 이 구 컵홀더 준비되어 있고요. 컵홀더는 사용 안 하시게 되면 이렇게 접으셔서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도 되겠고요. 컵홀더 사용하실 때는 단추 한 번만 이렇게 눌러주시면 컵홀더로 얼마든지 사용이 가능하고요. 자, 이 차량 중고차로 보기 힘든 스마트키 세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카드키까지 우리 고객님들 활용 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컨디션도 한번 봐주세요. 어우, 투톤 베이지, 어우, 너무 잘 어울립니다. 거기에 ambient light까지 은은하게 들어오는 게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자, 보조석 썬팅 확인해 볼게요. 자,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도어에 또 ambient light가 은은하게 들어오는 게 상당히 멋스럽습니다. 어우, 투톤 컬러가 정말 잘 어울려요. 자, 보조석 시트 확인해 볼게요.
시트에서 보여지는 이염이나 스크래치는 전혀 없습니다. 구김조차 느껴지지 않는 아주 좋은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어, 신차 수준입니다, 고객님들. 일 열도 저와 함께 꼼꼼하게 보셨는데요. 어우, 차량 관리 너무 잘하셨죠. 한 분이 타셨던 차량들은 이런 게 장점입니다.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하이브리드의 우수한 연비입니다. 일 인 신조에 보험 이력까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제조사 품질 보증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때문에 시세 대비 좀 저렴하게 나온 차량이니까요. 이런 차량 놓치시지 마시고요. 신차 수준의 지엔세븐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꼭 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마무리 정리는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그랜저 지엔세븐 하이브리드 캘리그래피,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차량 관리 정말 잘하셨죠? 블랙 바디와 투톤 베이지 시트가 상당히 잘 어울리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오천오백십삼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완전 무사고에 한 분이 소유했고 관리 상태도 우수하고 옵션도 풍부한 이 차량을 저희 진단카에서 삼천칠백삼십만 원, 삼천칠백삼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삼천만 원 후반대의 금액에서 준대형 세단 신차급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 차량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무조건 저렴한 중고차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검수를 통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만 준비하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확인하시고 올바른 중고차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